Uh-huh.
안녕하세요, 프랭크.
Oh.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고 있어요?
Matikasamo. Novidi.
아, 그렇군요.
<laughs>
캐리가 새로운 케이크를 만들었다고요?
Oh, kida.
다들 거기에 가고 있군요.
Oh.
조심해요.
Oh. Oh.
괜찮아요, 프랭크?
Uh-huh.
슈퍼트럭을 불러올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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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arl, 여기 있었군요. Frank가 도로 가운데에 넘어져 있어요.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도울 수 있나요?
Mm-hmm.
캐리가 새로운 케이크를 선보이는 날이에요. 마을 모든 분들이 맛보러 가고 있어요. Frank도 캐리에게 가는 길에 넘어졌고요. 슈퍼트럭의 도움이 필요해요. 변신하죠?
Aha.
와, 스프링 트럭이요? 정말 멋진데요? 자, Frank를 찾아보죠.
Mm-hmm.
와, 굉장하군요.
Mm-hmm.
와, <laughs> 자랑하는 거예요? <laughs> 임무 중인 걸 잊으면 안 돼요.
Huh.
저기 있네요.
Huh? Ha. Hey, hey, hey.
Oh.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프랭크.
Oh, hey, hey.
걱정하지 말아요.
Huh. Mm-hmm.
자, 슈퍼트럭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Oh. Maleme, Renato.
Oh.
스프링을 사용해서 Frank를 일으킨다고요? 좋았어요.
Mm-hmm.
시도해보죠.
No.
Ha ha.
들었죠, 프랭크? 눈 깜짝할 사이에 일으켜줄게요.
Uh-huh. Oh.
Oh. Huh.
어?
Oh no. Huh. Huh. Huh.
괜찮아요, 프랭크. 해결할 방법이 있을 거예요.
Huh. Uh-huh. Oh.
오, 좋은 생각이 떠오른 것 같군요.
Maleme, Renato. Hey, hey.
그렇죠. ST3000이 있었죠. 무엇으로 변신할 건가요? 와, 거대한 자석이에요? 정말 멋져요.
Uh-huh. Aha.
<laughs> 차가워요, 프랭크.
Oh.
준비됐어요, 프랭크? 걱정 말아요. 준비됐죠, 슈퍼 트럭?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셋! 해냈어요! 오, 오, 오! 하, <laughs> 또 넘어질 뻔했네요. 케이크가 좀 남았으면 좋겠네요. 봐요. 안녕하세요, 캐리. 스프링 트럭을 처음 본다고요? 혹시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남은 케이크 있나요? 와, 캐리, 정말 맛있어 보여요.
Hey.
와, 진짜 맛있겠죠?
Yeah, hey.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캐리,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는 거죠? 배달이 늦었다고요? 캐리, 저 사이렌 소리 들었어요? 바비가 곤경에 처한 것 같아요. 무슨 일이죠, 바비? 바비! 바다에 상어들이 쫓아왔군요. 조심해요. 캐리, 바비에게 안 들려요. 앞을 잘 봐요. 밑으로 떨어진... 캐리!
Hey.
Carl! 바비와 캐리가 위험에 처했어요. 캐리가 다리 아래에 있는 수련으로 떨어졌어요. 상어들이 지금 막 오고 있어요.
Maneme. Oh.
지금 당장 친구들을 구해야 해요. 봐요, Carl! 저기 캐리예요.
Hmm.
오, 이런. 다리가 열리면 상어들이 풀려날 거예요. 서둘러요, Carl!
Hmm.
무엇으로 변신해서 캐리를 도울 건가요?
Hey. Homo. Mo.
캐리, 누가 왔는지 봐요.
Hmm. Hmm.
오, 상어들이 오는 걸 깜빡했군요. 조심해야죠.
Aha.
바비, 캐리를 육지까지 견인해줘요.
Uh-huh.
꽉 잡아요, 캐리.
Aha. Hmm. Ha ha. Oh. Mm-hmm. Oh. Aha. Oh. Wow. Sumo. Huh?
서둘러야겠어요, 바비. 상어들이 오고 있어요. Carl, 어서 어떻게 해줘요.
Hey. Huh. Renato.
아, 멋진 생각이에요. 훌륭한 ST3000을 사용하면 되죠. 좋았어요.
Ha ha. Sumo. Hmm. Mm-hmm.
서둘러요, 친구들.
Mm-hmm. Mm-hmm. Hmm.
와우, 슈퍼 트럭 좋아요. 상어들을 내쫓고 있네요. 계속해봐요.
Hmm.
굉장해요. 상어들이 겁을 먹고 도망갔어요. 슈퍼 트럭, 수고했어요.
Ha ha ha. Hmm. Ha.
도와줘서 고마워요, 슈퍼 트럭.
Hmm.
맞아요, 바비. 항로를 더 안전하게 만들어야겠어요.
Ha. Kappa.
아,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 트럭. 그물을 사용하죠.
Mm-hmm. Et bientôt. Hey hey.
하하하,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해요.
Hello. Ha ha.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에드나! 에드나! 에드나, 헤드폰 좀 벗어봐요. 불이 났다고요. 불이 굉장히 빨리 번지고 있어요. 도움이 필요해요.
Kappa.
Carl, 공원에 불이 났어요.
Hey, hey. Oh.
지금 당장 슈퍼 트럭이 필요해요.
Oh no. Huh.
에드나가 파이프를 건드린 것 같아요.
Oh.
슈퍼 트럭, 무엇으로 변신해서 불을 끌 건가요?
Mm-hmm. Maneme, Renato. Mm-hmm.
소방차군요. 그렇죠.
Huh. Mm-hmm. Uh-huh. Huh? Bada boo. Huh? Huh. Jumo. Balinga.
잘했어요. 하지만 아직 꺼야 할 불이 남았어요.
Huh. Mm-hmm. What? Hmm.
오, 왼쪽에요.
Huh. Oh. Hmm.
오른쪽에도요.
Yeah.
Mo. Renato. Huh. Mm-hmm. Hmm. Oh. What?
에드나, 슈퍼트럭이 도우러 왔어요.
Aha.
Oh no, 슈퍼트럭! 불이 공원까지 번졌어요.
Mo. Oh. Huh? Oh? Huh? Maneme, Renato. Michumo. Hmm. Haha. Better boo.
아, ST3000을 사용한다고요?
Mm-hmm. Mm-hmm.
물론이죠. 이번엔 어떤 멋진 걸 보여줄지 기대돼요.
Ha. Better boo.
와, 물탱크군요. 굉장해요.
Hmm.
와, 정말 굉장하군요.
Hmm.
불이 다 꺼지고 있어요. Oh no!
Mo.
Carl! 저기까지 불이 번지기 전에 꺼야 해요.
Oh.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와우! 멋진 능력이에요, 말리.
Aha.
<laughs> 맞아요. 불은 이만하면 됐죠.
Mm-hmm. Maneme, Renato.
말리가 Carl 위로 뛰어넘었으면 좋겠다고요?
Mm-hmm. Aha.
<laughs> 그래요. 그럼 재밌게 놀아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Better boo.
Huh? Uh-uh. Calapi. Oh.
안녕하세요. 캐리, 뭐가 그렇게 급한가요?
Oh, no.
워터가 일하러 오지 않았다고요?
Mm-mm. Uh-uh. Huh? Uh-huh. Ha!
무슨 일이죠? 이런 엉망이 됐군요.
Balabo.
캐리, 도움을 받는 게 좋겠어요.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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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a ha. Rahaha. Kappa. Mm-hmm. Yeah hey.
안녕하세요, Carl.
Hmm?
캐리를 도와줄 수 있어요?
What?
워터가 사라졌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Elionto Balinda. Enato Maneme. Aha.
Ha ha. Ma. Ma. Ah. Hmm. Oh. Oh. Huh? Huh? Oh.
오우, 캐리, 정말 도움이 필요해요.
No. Hmm? Ma. Uh-huh. Mm-hmm.
오, 슈퍼트럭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네요.
Mm-hmm. Aha. My name is Renato.
헬리콥터군요. 정말 멋진데요.
Mm-hmm.
헬리콥터가 돼서 하늘을 나니까 좋아요.
Huh? Hmm. Ha ha. Ha ha. Ha ha.
와, <laughs> 대단해요.
Huh?
자, 이제 워터를 찾아야 해요.
Mm-hmm. Oh. Huh? Huh?
타이어 가게에는 없는 것 같네요. 어디로 갔을까요?
Oh. Oh. Mm-hmm. My name is. Uh-huh. Hmm. Mm-hmm.
공원에도 없네요. 어디에 있을까요?
Ha. Ha.
잠깐만요. 무엇을 본 거죠? 오, 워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죠, 워터? 캐리의 가게로 서둘러 가다가 다리가 올라가는 걸 못 봤다고요?
Ha. Hello. My name is Renato.
오, 이런. 서둘러야 해요, 슈퍼트럭.
Oh. Oh.
워터가 강으로 빠질 것 같아요.
Oh. Uh-huh. Hey, hey.
좋은 생각이 난 것 같네요, 슈퍼트럭.
Morati Kappa.
아, 그렇죠.
Ha ha.
ST3000을 이용해요.
Mm-hmm.
월터를 들어올릴 수 있는 집게군요. 월터를 어떻게 구할지 정말 기대돼요. 걱정 말아요, 월터. 슈퍼트럭이 곧 구해줄 거예요. 거의 다 됐어요. 가만히 있어요, 월터. 해냈어요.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수고했어요, 슈퍼트럭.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이제 캐리에게 무사하다고 알려주죠. 그럼 거기서 봐요, 슈퍼트럭. 월터가 안전하게 돌아와서 정말 기뻐하는군요. 월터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슈퍼트럭. 오, 조심해요, 월터. <laughs> 꽤 아슬아슬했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그리고 도와줘서 고마워요, Carl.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Hey kids, thanks for watching. If you like Super Truck, click here to subscribe. For more adventures, click here. See you on the road.